저는 지금부터 하루 동안 육체 노동을 완전히 멈춰볼 겁니다.
우선 제가 최근 가장 미루고 있는 것 바로 화장실 청소인데요. 이게 쌓이다 보니까 더 하기 싫습니다. 그래서 청소 업체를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.
친구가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 동안 저는 도전 주제에 맞게 열심히 쉬었습니다. 깨끗해진 화장실 모습에 기분이 좋았습니다.
너무 좋은데? 100m도 안 되는 거리에 돈가스집이 있어요. 배달로 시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게 집에서 편하게 밥을 먹고 다시 침대에 누워 간식을 먹고 빈둥거리기 시작했습니다.
편하긴 한데 가치 없는 사람이 된 느낌? 222보밖에 안 걸었어요.
핸드폰만 하다가 또 잠이 들었습니다.
속이 좀 더부룩하고 팔에 이 베개 자국이 있습니다. 저녁을 또 시켜 먹으려고 하는데 그 원래 순교자 만두라고 좀 멀리 있는데 애초에 배민이나 이런 데 등록이 안 돼 있는 곳이에요. 당근 이웃 알바로 주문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
이웃 알바에 공고를 올리니 5분도 되지 않아 순식간에 지원 글들이 쏟아졌습니다. 최근에 정말 먹고 싶었던 만두인데 이렇게 집에서 편히 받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편하고 좋긴 하더라고요.
제가 양치도 엄청 오래 하거든요. 손이 아프다. 전자동 구경 청결.
이렇게 강도 조절도 되고요. 이 푸른빛으로 미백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전용 거품 치약을 사용해서 이렇게 적당히 돌려가면서 양치를 하면 끝입니다. 이렇게 누워서도 할 수 있고요.
그러니까 편하긴 한데 이게 제대로 양치가 된 건지 좀 찝찝한 느낌? 편안함도 있는데 마음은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하루 활동량을 못 채우니까 속이 더부룩하고 찝찝한 느낌이 있습니다.
오늘 하루 저 대신 많은 육체 노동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청소를 도와준 제 친구, 제가 직접 뭔가를 땀 흘려 만들어서 선물하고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